함부로 행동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경고가 되기도 하고 소망이 되고 능력이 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이라는 것이 다가오지만 별로 실감이 안 납니다. 모르겠습니다. 죽은 자들에게 말하면 겪었으니까 그렇게 심한 줄 몰랐다 할지 모르겠지만 살아있는 사람은 아직 죽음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말로는 이야기하고 준비를 하지만 실감나지는 않는 것이죠. 그런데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 한 번 사람이 나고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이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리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건 변함이 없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상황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언어와 행동거지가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 그게 상으로 갈지 벌로 갈지 이것이 바로 근거라는 사실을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목요일이면 수능을 보게 되는데 사실 수능장에 가가지고 아차 이 책을 한 번 더 볼 걸 하는 애들도 많을 겁니다. 어 이거 눈에 보기는 봤는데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넘어갔는데 그 문제가 딱 나왔을 때 아, 좀 자세히 볼 걸. 그게 뭐냐면 지금 아무도 간섭하지 않을 때 지금 편안하게 공부할 이것이 시험장에 가면 그게 판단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바로 그것입니다. 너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할지라도 마지막 날에 그 말로 인해서 너희가 심판을 받는다. 그것 때문에 매이게 된다는 것과 바로 부자와 나사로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모르고 살아도 알고 살아도 하나님이 모든 것에 대해서 상벌을 갖다 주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어젯밤에도 아마 대부분이 다 편안한 잠을 자시고 주무시고 왔을 텐데 여러분 눈을 감는 순간부터 잠드는 순간부터 해가 뜨는지 자는지 달이 뜨는지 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내가 모른다고 해가 안 뜨나요? 내가 모른다고 달이 안 집니까? 나와 상관없이 시간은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하나님의 시간은 지금 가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그걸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그냥 가고 있는 겁니다. 가까이 보면 우리가 이렇게 나이 먹어가는 것도 말은 하지만 사실 잘 못 느끼고 살아왔습니다. 또 어느 날 보니까 오십 대 있고 어느 날 보니까 육십 대 있고 어느 날 보니까 칠십 대 있더라는 것이죠. 내가 깨달아도 시간은 가고 못 깨달아도 시간은 갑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지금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음의 중심까지도 살피시는 하나님, 바로 다윗을 세울 때도 사람을 외모로 세우지 말아라. 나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느니라 마음의 중심을 살피느니라, 이렇게 사무엘상 십육 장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고 느끼고 그렇게 인식하며 사는 것, 그게 영적 생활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 사람의 행동거지가 여기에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람을 돕는 문제를 예수님이 예시로 들었습니다. 구제는 교회만 하는 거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만 구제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올해 수해가 많이 입었지만 저 구례라든지 물에 잠겼을 때 예수 믿는 사람도 못 간 그곳에 많은 헌신자들이 가가지고 자기를 다 때려치고 가가지고 실제로 도와주고 가구 건져주고 닦아주고 봉사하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또 나라가 어려울 때 여러분 티비 보시면 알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헌금, 이게 헌금을 하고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수재의연금 같은 걸 막 내가지고 많은 사람을 도와주어요. 구제는 교회만 하는 건 아닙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이 구제를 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구제를 딱 들어가지고 예를 들고 있습니다. 너희는 저들처럼 하지 말아라. 저들이 누굽니까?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구제를 한다. 이렇게 이제 예를 들면서 너희는 저렇게 하지 마라. 은밀한 중에 해라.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를 만큼 은밀하게 해라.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이 너에게 갚아주시리라. 이렇게 말을 해요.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을 믿고 그냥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들이라 말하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저렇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지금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처럼 외적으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외식으로 하는 사람들. 오늘 한번 말씀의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자, 이 절을 보십니다. 시작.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 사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그 은밀하다는 게 뭡니까? 은밀하다는 것은 숨어서 몰래 이런 뜻인데, 여기서 말하는 게 구제는 들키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가? 그 진정 그럴 뜻일까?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이 지금 이 잘못된 사람들은 은밀하게 하는 사람하고 다른 게 뭐냐면 구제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건 똑같습니다. 그런데 원래 시작과 방법이 다른 거예요. 시작은 이 사람들은 뭐 때문에 하냐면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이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람에게서 영광을 얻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 구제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목적 자체가 분명히 달라요. 지금 우리가 연말 되니까 또 그런 일이 발생하겠지만 사회에 좀 저명한 사람들, 저명한 회사들이 보통 왜 연말 되면은 이렇게 고아원이라든지 양로원 가가지고 라면 가득 쌓아놓고 근데 뭐 합니까? 반드시 잊지 말고 해야 될 게 뭐예요? 사진을 찍는 거예요. 사진 안 찍으면 말짱 헛일이야. 그래서 막 활짝 웃고 막 사진 찍습니다. 고아원 아이들 다 나와가지고 함께 사진 찍고, 그러면서 그 사진이 이제 다음날 신문에 대서특필되죠. 야, 어떤 회장님이 어떤 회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사진을 못 찍으면 화를 내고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 목적 자체가 연말이니까 이걸 좋은 홍보의 기회로 삼자. 여러분, 이런 목적을 가지고 가면 돕는 것은 분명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구제는 아닙니다. 사람들은 여기까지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그래도 안 하는 사람보다 낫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그들이 하는 방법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다. 이걸 딱 두 단어로 하면은 외식입니다. 외식. 진정으로 우러나서 하는 게 아니라 보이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게 뭐가 잘못됐는데 주님 말씀하시기를 저들은 자기의 상을 다 이미 받았느니라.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갚으실 게 없다는 겁니다. 너는 애당초에 사람 보고 시작했고 사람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칭찬한 것으로 너는 끝났다는 것이죠. 너의 선행은. 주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면 애당초 시작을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를 긍휼히 여겨서 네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 너를 불쌍히 여겨서 예수를 보내시고 너를 구원했으니 네가 은혜 받았다면 그 은혜 받은 믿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그런 마음으로 접근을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난한 자를 보면 도울 마음이 생기고 나도 은혜 받은 사람인데 또 어려운 사람 보면 내가 도와줘야지, 나도 지옥 갈 뻔하다 구원받은 사람인데, 이런 믿음을 가지고 접근을 하면은 무슨 보상에 신경을 쓰겠습니까? 사람 눈에 신경을 쓰겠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믿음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누가 본들 안 본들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알아주어도 상관이 없고 몰라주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애당초의 시작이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그냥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구제라는 것에 그냥 똑같은 결과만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인간에게서 다 보상을 받는 구제가 있고 하나님이 보상해야 되는 구제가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이쪽을 가지 말라고 지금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밀한 중에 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할 때도 우리를 다 보고 계시다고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돕는데 어떻게 안 걸리겠습니까? 사람을 도와주는데 어떻게 모든 것이 한 번도 드러나지 않고 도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차원보다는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는 마음 중심에서 은혜 가운데서 우러나오는 구제를 하라는 것이죠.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을 좀 인식하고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고 있으면 무슨 상관이 있냐는 것입니다. 아무 상관이 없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엘리야 같은 경우가 호렙산에 가서 혼자 굴 속에서 기도를 해도 하나님은 들으시고 꼭 굳이 그렇게 밖에 드러나지 않아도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우리가 이것으로 바라보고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법이 여기서 구제에만 머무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마태복음 육 장은 여러분 많이 읽었을 겁니다. 오 절 이하에 보시면 바로 이제 기도에 관해서 예수님 말씀하시고 십육 장 십육 절 이하에 가보시면 금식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뒤에 가면 이제 헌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이 과정은 똑같습니다. 구제가 외식하는 사람이 있고 믿음으로 하는 사람이 있다. 사람에게 보상받는 구제가 있고 하나님께 보상받는 구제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 절 이하에 가면 기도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외식하지 말아라. 어떤 사람은 길거리에 나가서 외치면서 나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내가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드러내는 사람이 있다. 이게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라든지 서기관들 중에 그런 사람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길거리 나가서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이여 이 백성에게 복을 내리시고 오늘 이걸 지나가는 모든 사람이 복을 내리시고 이 나라에 복을 내리시기 원합니다 하고 막 기도를 크게 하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야, 저 정말 바리새인은 저 제사장은 기도를 참 잘하는 사람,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그랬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보시면 통곡의 벽이 있는데 그 통곡의 벽 앞에서 벽을 쳐다보고 막 기도를 막 세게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중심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길거리에서 하든 방 안에서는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을 의식하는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건 외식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기도가 지금 주님이 들으셔야 되는데 사람을 의식하고 하는 기도는 이미 사람에게서 끝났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제와 똑같은 방식으로 사람을 의식해서 하는 기도하지 마라. 외식하는 기도를 하지 말아라. 길거리에서 하지 말아라. 저들은 사람 볼 때 기도하기를 좋아하고 사람 듣는 기도를 좋아하고 그렇게 외식하는 기도를 좋아한다. 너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이제 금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금식을 누굴 위해서 합니까? 금식은 나와 우리를 위해서 금식하는 것인데 이 당시 사람들이 바리새인은 일주일에 두 번을 금식했습니다. 대단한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금식할 때 더 불쌍한 모습, 안타까운 모습, 초라한 모습 많이 드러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모두가 보아도 야, 이 사람 금식하는 사람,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금식하는 사람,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금식하는 사람, 이렇게 자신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마라. 도대체 너희들의 구제는, 너희들의 기도는, 너희들의 금식은 도대체 뭐 때문에 하는 거냐, 이렇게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의 기도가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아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금 이 절에 보시면 마지막에 그들은, 곧 그렇게 외식하는 사람들은 이미 상을 다 받았느니라. 또 오 절에도 보시면 그렇게 외식하는 기도하는 사람들 이미 상을 다 받았느니라. 또 뒤에 이제 십육 절에 보면 금식할 때 그렇게 외식하는 금식 이미 상을 다 받았느니라. 하나님께 가서 받을 게 없고 하나님이 줄래야 줄 것이 없다는 겁니다. 이미 상을 다 받았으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보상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왜 굳이 사람에게서 인정받으려고, 왜 사람에게서 보상받으려고 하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바꿔나가는 작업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알아주면 감사하지요. 고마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목적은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상하시는데 최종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줄 상이 있어서 각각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랬습니다. 그 말은 지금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죠. 마치 소풍 때라든지 운동회 때 줄 상을 미리 준비해 놓는 것처럼 하나님은 상을 다 준비해 놓았습니다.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뭐가 또 있습니까? 다 준비해 놓으셨는데 누구한테 주느냐? 행한 대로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절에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더러운 자는 계속 더럽고 의로운 자는 계속 의롭고 거룩한 자는 계속 거룩해라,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 인간으로 보면 안타깝게도 이렇게 말을 해야 맞는 겁니다. 더러운 자는 빨리 회개하고 의로운 자는 믿음을 잘 지키고 거룩한 자는 계속 거룩하게 해라. 그래야 상을 얻는다. 이렇게 말하면 좋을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다는 데 두려움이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면 그렇게 살아. 믿음을 갖고 살고 싶으면 그대로 살아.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이 있으면 그대로 살아. 하나님은 대신에 거기에 대한 내가 판단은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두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보면 이게 소망이라는 거예요. 아벨이 저 들판에서 형에게 맞아 죽었습니다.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분하고 우리 정말 세상 사람 말로 말하면 죽었어도 원한을 풀 수 없는 그런 분을 가지고 살겠죠. 그런데 예수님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죽인 정말 아벨의 피로부터 사가랴의 피까지 땅에서 핏소리가 지금 하나님께 외치느니라. 하나님은 다 기억하시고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야 하나님은 두렵다가 아니라 사실은 그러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의 헌신과 봉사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구제했는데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 없습니다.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오히려 내가 다 보고 있다는 것이죠. 누군가가 교회가 어려울 때 혼자 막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말 안 하면. 그냥 누가 금식한다고 그러니까 집에 힘든 일이 있나 보지, 이렇게 사람들은 말할 것입니다. 사실은 자기와 집은 아무 어려움이 없는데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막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 칩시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뭔가 힘든 게 있나 보지, 뭐 말 안 해서 그렇지 뭐 힘든 게 있나 보지, 그러고 끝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도를 누가 들으시겠습니까? 주님이 들으시는 겁니다. 결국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보상을 준비하신다는 것이죠. 구제하는 것, 사람의 도움을 원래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잠언 십구 장에 보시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도와주고 꾸어주고 그들을 도와주는 것은, 갚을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 내가 마치 꾸어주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얘기는 정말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가 돌아보았을 때, 믿음으로 돌아보았을 때 그 자체가 내게는 하나님이 갚아주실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자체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인식하고 믿음으로 하는 것과 사람을 의식하고 외식으로 하는 것은 전혀 모양은 똑같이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가는 길은 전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외식으로 해도 기도 잘하고 외식으로 해도 구제 잘하고 외식으로 해도 금식 잘합니다. 그 모양으로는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누가 판단하시느냐? 하나님이 이렇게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는 하나님이 계시는 걸 좀 알고 그분을 인식하고 좀 살았으면 좋겠다. 좀 손해보면 어떻고, 네 것 좀 손해보고 도와주면 어떻고, 네가 좀 기도 많이 하면 어떻고, 네가 금식 좀 하면 어때? 너는 억울한 것처럼 보이고 사람들이 볼 때는 답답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게 너에게 모든 걸 쏟아 부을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심은 것들은 하나도 싹이 나지 않고 버려지는 것은 없다고 성경은 말을 합니다. 믿음에 좋은 우리의 어르신들, 우리 선배들이 항상 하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부모가 되었을 때 자식을 위해 헌금을 드리는데 그냥 가족 단위로 헌금을 드려도 문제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도 옛날 어머니들 보면은 꼭 헌금할 때 어떻게 합니까? 자기 거 하고 감사헌금을 그 다음에 누구 걸 만들어요? 자식으로 이름으로 감사를 드려요. 자식은 드리는지 안 드리는지도 몰라요. 자기 엄마 그런지도 모르는데 그냥 어머니의 믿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어머니의 믿음이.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심어야 언젠가는 거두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어리석어 보이지만 마치 강물에 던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네가 강물에 식물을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거두리니. 이게 믿음 없이 들을 수 있는 말일까? 믿음을 갖고 듣지 않으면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심은 것을 이삭이 거두고 이삭이 심은 것을 야곱이 거두고 그게 신앙의 역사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과 그 언약 속에 나는 일하고 약속 속에 일하고 그 맹세 속에 나는 일하는 하나님이다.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통, 통일된 이스라엘 왕이 세 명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울이고 다윗이고 솔로몬이, 그 다음에 나라가 나눠졌으니까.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 왕인 그 솔로몬이 처음에는 굉장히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중간 이후에는 너무나 타락했습니다. 마누라를 많이 두고 여자를 많이 두다 보니까 이게 미혹돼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기보다는 이방신을 섬기고 너무나 타락해 갔죠. 하나님께서 두 번씩이나 돌아와라, 제발 좀 돌아와라 했는데 솔로몬이 듣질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하는 내용이 뭐냐면, 지금이라도 너에게서 나라를 뺏어버리고 네 왕위를 뺏어버리고 다 끝장내고 싶지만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중요하죠. 내가 네 아버지와 한 약속이 있어서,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한 약속이 있어서 내가 너 때에는 가만히 두마.
이렇게 말을 해요. 솔로몬은 아버지의 기도와 아버지께 아버지가 하나님께 충성한 다윗의 그런 하나님과의 사랑이 없었더라면 아마 솔로몬은 중간에 폐위가 되고 나라가 망했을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잘해서 솔로몬이 사십 년 동안 부귀영화를 누린 게 아니라 네 아버지 다윗과 내가 약속한 게 있어서 지금 다윗은 죽고 없지만 그 약속을 내가 기억해서 너 때는 내가 손 안 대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은 한 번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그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보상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보응하신 하나님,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어차피 손해보는 것입니다. 내 물질 가지고 교회를 돕고 내 몸 가지고 봉사하고 내 시간 가지고 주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 이렇게 주 앞에 우리가 쓰임받을 때 하나님 반드시 보응하시고 보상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물질로 풍요롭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 물질을 심으라는 거예요. 헌금도 안 하고 봉사도 안 하고 물질을 전혀 쓰지 않으면서 나에게 많은 물질을 달라고 기도하면 뭐가 안 맞는다는 것이죠. 건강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몸으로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기도할 근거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주라는 겁니다. 그러면 후히 주어서 넘치도록 채워주리라. 이게 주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그냥 보시는 분이 아니고 채워주시고 갚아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귀농하신 분들이 처음에 뭘 심을까 하다가 그때 딱 마음에 마음에 결정하는 게 뭐냐면 무엇을 심을까를 결정하는 게 뭐냐면 먹고 싶은 것을 심는 거예요. 먹고 싶은 것을. 내 몸이 안 좋아. 그러니까 난 산삼 먹고 싶어. 그럼 뭐 하겠습니까? 산삼씨를 사다가 산삼을 심어. 올해도 심고 내년은 심고 한 칠 년 지나면 이제 캐먹기 시작합니다. 근데 누군가는 이 티비를 보니까 야, 시골에 보니까 감을 따먹는 게 너무 보기 좋아. 그러면 귀농한 사람이 뭐부터 시작하겠습니까? 감나무를 심는 거예요. 그러면 삼 년 뒤부터 감나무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티비 보니까 야, 마당에 포도나무 있는 게 너무 아름답더라. 그렇게 생각하고 시골 간 사람은 제일 먼저 뭐 하겠습니까? 포도나무를 심는 거예요. 먹고 싶은 것을 먼저 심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신앙생활도 똑같더라는 것이죠. 주님께 받고 싶은 것만큼 여러분 주님께 심으시기 바랍니다. 심은 대로 거두리라. 이게 믿음의 법칙이에요. 나는 주님에 대해서 무, 뭐야, 물질로 인색한데 내게 물질의 풍요를 달라고 기도하고, 나는 시간에 대해서 인색, 인색한데 내 삶이 평안해달라고 기도하고, 이게 뭐가 안 맞지 않습니까?
주님은 반드시 잊지 않고 보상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갚아주시는 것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지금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하는 사람들을 얼마나 귀히 여기시는지 디모데전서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자, 디모데전서 오 장 자, 십팔 절을 읽습니다. 시작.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니라. 원래는 곡식을 이렇게 떠는 소, 곧 일하는 소에게는 망을 씌웁니다. 입마개를 씌워서 풀을 못 뜯어먹게 해요. 지금은 경운기나게 다 일하지만 과거는 소를 쟁기를 했을 때 소 망을 씌웁니다. 왜냐하면 가다가 이 언덕에 있으면 풀을 뜯어먹느라고 가질 않아요. 씌우는데 집에 가서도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일할 때는 더 영양 많은 걸 주어요. 소를 키우신 분들은 압니다. 그래서 그 소에게 막 콩도 삶아주고, 그 다음에 이 벼 추수하고 나서 이 쌀, 이 탈곡했을 때 그 딩겨라고 그랬죠. 뭐라고 합니까? 딩겨를 뭐라고 합니까? 예? 딩겨 알아들으시나요? 벼 껍데기 있는 거 말고 그 안에 있는 거 이렇게 쌀겨. <laughs> 딩겨를. 이 쌀겨를 이렇게 갖다가 짐승을 주거든요. 지금 보면 영양가 많은 누가 먹었냐면 짐승이 많이 먹었는데, 거기는 쌀눈도 있고 쌀 껍질 깐 거, 보통 우리가 먹는 쌀은 구 분 도미, 십 분 도미입니다. 열 번을 깎은 것이거든요. 그게요. 그러면 그 깎아나간 게 어디 있냐면 다 딩겨 속에 있습니다. 쌀겨 속에 있는데 그런 걸 듬뿍 넣어서 이 죽을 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풀만 끓이는 게 아니라 그걸 막 원래 한 바가지 넣는데 세 바가지, 네 바가지 넣고 호박도 삶아주고 막 사람 못 먹는 거 다 삶아줘요. 왜? 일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일할 때는 소가 잘 먹어요. 근데 성경에 지금 이걸 예시로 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하는 소를 갖다 잘 먹여라. 일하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마라. 일하는 소를 못 먹게 하면 안 된다. 잘 먹여야 된다. 이게 지금 소를 위함이냐고 지금 묻고 있습니다. 우리들 보고 하는 얘기겠죠. 그러면서 말이 일꾼이 자기 품삯 받는 거 당연한 거 아니겠느냐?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상을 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 회사 가서 일하면 회사에서 품삯을 주고 노동현장에서 일을 하면은 그 소장이 바로 이제 돈을 줄 것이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품삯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만 인간이 생각하는 것처럼, 인간이 보는 것처럼 물질로만 주는 것이 아니라 건강으로 채워주시고 평안함으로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환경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채워주시고, 이게 하나님이 보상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가 보고 있는 저 애굽 땅에서도 바로 고센 땅에만 우박이 내리지 않는 이런 하나님 보호하심이 있었던 것이고, 바로 엘리야와 같이 모두를 죽이려고 할 때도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심이 있었던 것이고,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죽을 뻔한 그런 위기에서도 하나님께서 바로 이제 그 에스더를 통해서 이 백성을 구원하시고 오히려 그를 죽게 만드시고, 이런 것들이 환난 가운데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응답이고 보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보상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절대로 헌신, 봉사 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으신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을 구제할 때 누가 알아주어서 자랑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마음은 있을지 몰라도 신경 쓸 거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주는 순간에 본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긍휼히 여기고 안타깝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그 마음을 먹는 순간부터 주님이 이미 우리를 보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은 바로 여기서부터 힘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신앙이 바로 잡혀 있으면 그냥 헌신하면서 봉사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신앙이 사람들에게 중심이 있으면 누가 안 보면 봉사하기 싫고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서운하고 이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외식으로 갈 것인지 믿음으로 갈 것인지, 여러분, 우리는 나 자신에게 질문해 보시기를 바라고, 내가 정말로 주의 말씀처럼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 은밀한 중에 갚으시는 아버지, 그 하나님 바라보고 내가 영적 생활을 해야 되겠다 마음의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